오늘은 순자가 말한 자신의 몸과 마음을 가다듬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을 보았을 때는 마음을 가다듬어 반드시 자신에게 있는지 살펴보고, 선하지 못한 것을 봤을 때는 걱정스런 마음으로 반드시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 옳은 것을 옳다 하고 그른 것을 그르다 하는 것을 지혜라 하고, 옳은 것을 그르다 하고 그른 것을 옳다 하는 것을 어리석음이라 한다. 선한 행위로 남을 이끄는 것을 가르침이라 하고, 좋지 않은 행위로 남을 인도하는 것을 모함이라 한다. 선함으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순응이라 하고, 좋지 않은 행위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아첨이라 한다. 듣지 않는 것은 듣는 것만 못하고, 듣는 것은 보는 것만 못하고, 보는 것은 아는 것만 못하고, 아는 것은 행하는 것만 못하니, 실천하면 현명하게 되고 현명하게 되면 성인이 된다. 군자는 행동할 때 구차하게 어려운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말할 때는 구차하게 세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명성에 대해서는 구차하게 후세에 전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다만 오직 마땅한 것을 귀하게 여길 뿐이다. 소인은 변론하면 나쁜 것을 말하지만 군자는 변론하면 어진 것을 말한다. 말이 어질지 않으면 그 말은 침묵만 못하고 그 변론은 눌변만 못한 것이다. 군자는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얻으려 했던 그 뜻을 즐기고, 바라는 것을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처리하는 것을 즐긴다. 그런 까닭에 평생 즐거움만 있고 단 하루도 걱정이 없다. 소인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얻지 못해서 걱정하고, 바라는 것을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잃어버릴까 걱정한다. 그런 까닭에 평생 걱정만 있고 단 하루도 즐거움이 없다. 성실은 군자가 지켜야 할 것이다. 성실하면 그와 비슷한 사람이 모여든다. 성실하면 일에 성공하지만 성실을 버리면 일에 실패한다. 성실하게 일하면 일이 가벼워지고, 일이 가벼워지면 행하기 쉬워지고, 행함을 멈추지 않으면 일을 이루게 되고 일을 이루게 되면 재능을 다해 언제까지 일을 계속해도 처음 상태로 되돌아가지 않는다. 몸이 수고로워도 마음이 평안하면 행하고 이익이 적어도 의로운 일이라면 행한다. 난폭한 군주를 섬기며 벼슬길이 형통한 것이 역경에 처한 군주를 섬기며 도의를 따른 것보다 못하다. 그러므로 훌륭한 농사꾼은 홍수나 가뭄 때문에 경작을 그만두지 않고 군자는 가난하고 곤궁하다고 수신을 게을리하는 일이 없다. 갈 길이 비록 가깝다 하더라도 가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한다. 일이 비록 작은 것이라 하더라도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 나의 삶에 한가한 날이 많으면 남보다 뛰어날 수 없다. 하고 싶은 것을 보면 반드시 앞뒤로 싫어할 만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익을 보면 반드시 앞뒤로 해로울 것이 있는지 살펴야 한다. 그리고 두루 저울질하고 깊이 생각한 다음에 하고 싶은 것과 싫어하는 것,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정해야 한다. 이와 같이 하면 항상 실수하거나 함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어른을 어른으로 존경하는 것, 가난하고 궁한 사람들을 잘 돌보아 주는 것, 남 모르게 선한 행동을 하는 것. 이 세 가지 행실만 지니고 있다면 비록 큰 재난이 닥치더라도 하늘이 그가 해를 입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윗사람이 되어 아랫사람을 아낄 줄 모르고 아랫사람이 되어 윗사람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것은 곤궁해지는 첫 번째 조건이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해하는 마음 없이 업신여기는 것이 곤궁해지는 두 번째 조건이다. 아는 지식도 없고 행동도 경박한데 어진 사람을 추천하지도 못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존경하지도 못하는 것이 곤궁해지는 세 번째 조건이다. 선을 보았을 때는 마음을 가다듬어 반드시 자신에게 있는지 살펴보고 선하지 못한 것을 봤을 때는 걱정스런 마음으로 반드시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
옳은 것을 옳다 하고 그른 것을 그르다 하는 것을 지혜라 하고 옳은 것을 그르다 하고 그른 것을 옳다 하는 것을 어리석음이라 한다. 선한 행위로 남을 이끄는 것을 가르침이라 하고 좋지 않은 행위로 남을 인도하는 것을 모함이라 한다. 선함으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순응이라 하고 좋지 않은 행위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아첨이라 한다. 듣지 않는 것은 듣는 것만 못하고 듣는 것은 보는 것만 못하고 보는 것은 아는 것만 못하고 아는 것은 행하는 것만 못하니 실천하면 현명하게 되고 현명하게 되면 성인이 된다. 군자는 행동할 때 구차하게 어려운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말할 때는 구차하게 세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명성에 대해서는 구차하게 후세에 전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다만 오직 마땅한 것을 귀하게 여길 뿐이다. 소인은 변론하면 나쁜 것을 말하지만 군자는 변론하면 어진 것을 말한다. 말이 어질지 않으면 그 말은 침묵만 못하고 그 변론은 눌변만 못한 것이다. 군자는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얻으려 했던 그 뜻을 즐기고 바라는 것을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처리하는 것을 즐긴다. 그런 까닭에 평생 즐거움만 있고 단 하루도 걱정이 없다. 소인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얻지 못해서 걱정하고 바라는 것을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잃어버릴까 걱정한다. 그런 까닭에 평생 걱정만 있고 단 하루도 즐거움이 없다. 성실은 군자가 지켜야 할 것이다. 성실하면 그와 비슷한 사람이 모여든다. 성실하면 일에 성공하지만 성실을 버리면 일에 실패한다. 성실하게 일하면 일이 가벼워지고 일이 가벼워지면 행하기 쉬워지고 행함을 멈추지 않으면 일을 이루게 되고 일을 이루게 되면 재능을 다해 언제까지 일을 계속해도 처음 상태로 되돌아가지 않는다.
몸이 수고로워도 마음이 평안하면 행하고 이익이 적어도 의로운 일이라면 행한다. 난폭한 군주를 섬기며 벼슬길이 형통한 것이 역경에 처한 군주를 섬기며 도의를 따른 것보다 못하다. 그러므로 훌륭한 농사꾼은 홍수나 가뭄 때문에 경작을 그만두지 않고 군자는 가난하고 곤궁하다고 수신을 게을리하는 일이 없다. 갈 길이 비록 가깝다 하더라도 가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한다. 일이 비록 작은 것이라 하더라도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 나의 삶에 한가한 날이 많으면 남보다 뛰어날 수 없다. 하고 싶은 것을 보면 반드시 앞뒤로 싫어할 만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익을 보면 반드시 앞뒤로 해로울 것이 있는지 살펴야 한다. 그리고 두루 저울질하고 깊이 생각한 다음에 하고 싶은 것과 싫어하는 것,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정해야 한다. 이와 같이 하면 항상 실수하거나 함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어른을 어른으로 존경하는 것, 가난하고 궁한 사람들을 잘 돌보아 주는 것, 남 모르게 선한 행동을 하는 것. 이 세 가지 행실만 지니고 있다면 비록 큰 재난이 닥치더라도 하늘이 그가 해를 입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윗사람이 되어 아랫사람을 아낄 줄 모르고 아랫사람이 되어 윗사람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것은 곤궁해지는 첫 번째 조건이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해하는 마음 없이 업신여기는 것이 곤궁해지는 두 번째 조건이다. 아는 지식도 없고 행동도 경박한데 어진 사람을 추천하지도 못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존경하지도 못하는 것이 곤궁해지는 세 번째 조건이다. 선을 보았을 때는 마음을 가다듬어 반드시 자신에게 있는지 살펴보고 선하지 못한 것을 봤을 때는 걱정스런 마음으로 반드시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 옳은 것을 옳다 하고 그른 것을 그르다 하는 것을 지혜라 하고 옳은 것을 그르다 하고 그른 것을 옳다 하는 것을 어리석음이라 한다. 선한 행위로 남을 이끄는 것을 가르침이라 하고 좋지 않은 행위로 남을 인도하는 것을 모함이라 한다. 선함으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순응이라 하고 좋지 않은 행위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아첨이라 한다.
듣지 않는 것은 듣는 것만 못하고, 듣는 것은 보는 것만 못하고, 보는 것은 아는 것만 못하고, 아는 것은 행하는 것만 못하니, 실천하면 현명하게 되고 현명하게 되면 성인이 된다. 군자는 행동할 때 구차하게 어려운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말할 때는 구차하게 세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명성에 대해서는 구차하게 후세에 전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다만 오직 마땅한 것을 귀하게 여길 뿐이다. 소인은 변론하면 나쁜 것을 말하지만 군자는 변론하면 어진 것을 말한다. 말이 어질지 않으면 그 말은 침묵만 못하고 그 변론은 눌변만 못한 것이다. 군자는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얻으려 했던 그 뜻을 즐기고, 바라는 것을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처리하는 것을 즐긴다. 그런 까닭에 평생 즐거움만 있고 단 하루도 걱정이 없다. 소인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얻지 못해서 걱정하고, 바라는 것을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잃어버릴까 걱정한다. 그런 까닭에 평생 걱정만 있고 단 하루도 즐거움이 없다. 성실은 군자가 지켜야 할 것이다. 성실하면 그와 비슷한 사람이 모여든다. 성실하면 일에 성공하지만 성실을 버리면 일에 실패한다. 성실하게 일하면 일이 가벼워지고, 일이 가벼워지면 행하기 쉬워지고, 행함을 멈추지 않으면 일을 이루게 되고, 일을 이루게 되면 재능을 다해 언제까지 일을 계속해도 처음 상태로 되돌아가지 않는다. 몸이 수고로워도 마음이 평안하면 행하고 이익이 적어도 의로운 일이라면 행한다. 난폭한 군주를 섬기며 벼슬길이 형통한 것이 역경에 처한 군주를 섬기며 도의를 따른 것보다 못하다. 그러므로 훌륭한 농사꾼은 홍수나 가뭄 때문에 경작을 그만두지 않고, 군자는 가난하고 곤궁하다고 수신을 게을리하는 일이 없다. 갈 길이 비록 가깝다 하더라도 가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한다. 일이 비록 작은 것이라 하더라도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 나의 삶에 한가한 날이 많으면 남보다 뛰어날 수 없다.
하고 싶은 것을 보면 반드시 앞뒤로 싫어할 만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익을 보면 반드시 앞뒤로 해로울 것이 있는지 살펴야 한다. 그리고 두루 저울질하고 깊이 생각한 다음에 하고 싶은 것과 싫어하는 것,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정해야 한다. 이와 같이 하면 항상 실수하거나 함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어른을 어른으로 존경하는 것, 가난하고 궁한 사람들을 잘 돌보아 주는 것, 남 모르게 선한 행동을 하는 것. 이 세 가지 행실만 지니고 있다면 비록 큰 재난이 닥치더라도 하늘이 그가 해를 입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윗사람이 되어 아랫사람을 아낄 줄 모르고 아랫사람이 되어 윗사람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것은 곤궁해지는 첫 번째 조건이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해하는 마음 없이 업신여기는 것이 곤궁해지는 두 번째 조건이다. 아는 지식도 없고 행동도 경박한데 어진 사람을 추천하지도 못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존경하지도 못하는 것이 곤궁해지는 세 번째 조건이다.